척수는 척추를 관통하는 신경다발로 사지의 운동기능, 배변 기능 등 우리 몸의 주요 기능을 담당한다. 경추 척수증은 목뼈 쪽에서 삐져나온 디스크가 척수를 누르면서 발생한다. 수술이 시작되면 우선 환자의 목 뒤쪽으로 접근해 뼈를 자르고 좁아져 있는 신경길을 넓혀준다. 이런 방식으로 척수의 압력을 낮추는 것을 후방 감압술이라 하는데, 후방 감압술 후 떼어낸 뼈 구조가 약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 뼈에 핀을 박아 고정한다. 추가로 관절 사이에 환자의 뼈를 이식해 뼈가 안정적으로 재생할 수 있도록 해준다. 이후 신경을 누르는 조직인 또 다른 디스크를 제거한다. 뼈마디 사이에서 돌출돼 신경을 누르는 디스크를 잘라내고 이를 대신할 인공뼈를 넣은 후 핀을 박아 고정하면 눌린 신경이 정상화되면서 기능 회복을 기대할 수 있다.